즉석 강의 가볼게요. 지금 미스포춘이 나왔기 때문에 상대방은 되게 단순한 아무무, 노틸러스 이런 거 나올 가능성 높아요. 미스포춘이랑 잘 어울리는 게 묶어놓고 팩이거든요. 요즘에 이 카이사가 말도 안 되게 1tier예요. 이 카이사랑 잘 어울리는 캐릭터는 렐이랑 노틸러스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렐이 너무 핫하잖아요. 카이사 플러스 렐 하는 방법. 라칸 카운터는 렐이에요. 상대방 AD 2개, 라칸 AP죠. 그래서 마저 하나, 방어력 하나. 그리고 미스포춘 E랑 라칸 Q에 뼈방패가 풀리기 때문에 제바 찍어줘요. 이 라칸 W를 운 좋으면은 렐 Q에도 씹히고 W에도 씹혀요. 그리고 렐이 상대방 원딜을 물잖아요. 그러면은 이 라칸이 지켜줄 수가 없어. 그리고 저는 라칸도 물 수가 있어요. 원래는 렐 대 라칸 이런 구도면은 상대방 원딜만 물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원딜이 카이사이기도 하고 갱홍 왔을 때 그냥 라칸 노려도 돼. 라칸이 돌아가지 못해. CC 시간이 길고 딜찍로 돼가지고 그 시간 안에 얘는 무조건 헤르메스를 가야 되는 압박감도 있고, 전체적으로 이 라칸 상대로 렐을 많이 뽑습니다. 지금 챌린저 라칸장이 훈피 있죠. 그 친구가 요즘 밴 뭐 하냐면 무조건 렐합니다. 그냥 상대가 안 되나봐요. 지금 렐을 안 한다는 거는 되게 멍청한 짓임. bottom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렌즈를 시작하는 게 무조건 좋음. 근데 지금 카이사 대 미포면 미포가 초반에 엄청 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미포가 라인을 먼저 밀겠죠. 저는 웬만해서 와드 시작하는 편이긴 해요. 만약에 라인을 세게 갈 거면 렌즈 들어도 돼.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단 no leash죠. 지금 그레이브즈가 위에서 아래로 게임한다고 하죠.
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만
이럴 때 2점 가져가라고 했죠. 항상 라인을 먼저 밀든가 1렙 1렙 대기빵 좋으면 대기빵 치라고 했죠. 상대방이 먼저 라인을 미는 상성이면 가서 라인을 먼저 치는 게 좋아요. No leash니까 원거리 미니언 쳐주고요.
당신의 기억이다.
쟤네도 no leash네? 그럼 근거리 미니언 쳐줘. 얘네도 no leash니까. 항상 선push하는 쪽이 유리한 거야. 탱커 대 탱커 구도니까.
대비
두 번째 웨이브 근거리 두 마리 때 학원산 두 개 터트려주면 돼요. 지금 나가면 얘가 근거리 챔피언이라서 앞에서 맞거든요. 그리고 렐이 이 말에서 내리잖아요. 그럼 은근히 평타 사거리가 길어. 지금 평타 사거리 긴 거 보이죠? 그리고 공격 속도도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할 거 없으면은 웬만해서 내려가지고 툭툭 쳐주세요. 그래서 선 2렙 찍었죠. 라인 먼저 치는 대가야 이거. 그리고 한 마리 먹으면 2렙이니까 그냥 쿨하게 플래시 쓰고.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평타 많이 섞어줘야 돼.
보고 있었으니
상대방도 뭐 역법해서 내려오겠죠. 그래서 와드 하나 털어주고 라인 민 스노우볼로. 그리고 렐이 지금 버전이 이게 지금 라이엇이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강한 심장.
항상 원딜 노려줘요. 원딜 원딜 무조건 원딜 노려줘야 돼. 미니언 빨로 이길만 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빨로. 지금 우리 미니언은 상대방 원딜을 때리고 있거든.
그렇지. 봐봐요. 이게 탱커 대 탱커 매치업은 상대방 원딜을 노려줘야 돼. 탱커를 노리면 안 돼. 카이사 쪽은 탱커를 노려도 좋은데 카이사 없는 쪽은 탱커를 노리면 안 돼요. 왜 그런 거냐면 카이사는 탱커도 녹여. 저 사타 데미지로. 뭐 갱홍이면은 상대방 서포터 노려도 돼요. 근데 3대3이다? 그럼 원딜 노려주는 게 좋아. 그래서 방금 보면은 뭔가 말이 안 되죠? 지금 제가 카이사일 때 렐을 뽑은 것도 있지만 라칸 카운터로 렐을 뽑은 거죠.
친구들의 마법에 대한 대안의
지금 저희가 2대2 이겼죠? 그럼 이제 선 6렙을 우리가 찍는 거야. 경험치 못 먹게. 렐의 장점.
철마술이라고 해.
E 키고 Q 쓴 다음에 W 받기. 이동속도 빨로. 지금 둘 다 노플이죠. 그레이브즈 왔으니까 일부러 머리 박아. 렐은 E로 이동속도를 받고 Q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W 박으면 돼. 좀 역행 맞았네. 일단 미에브는 최대한 미니언 지워주고요.
적에게 파괴했습니다.
까비. 이런 상황은 어쩔 수가 없는 거야. 항상 라인 복귀할 때도 있으면서 가주세요. 있으면서. 렐 잘하는 방법은 상대방 원딜이 두주기 캐릭터가 아니면은 상대방 원딜을 물면 되거든요. 근데 두주기 캐릭터일 때는 상대방 원딜 무리하게 물 필요 없어. 그리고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렐 하실 때 더블 선마 하시거든요. 극한으로 끌어올렸을 때는 무조건 2선마가 좋아요. 2가 왜 좋냐? 이게 슈렐리아가 계속 도는 거야. 근데 찍으면 찍을수록 이동속도가 빨라져요. 지금 렐이 모든 스킬 다 찍어봤자 스킬 쿨 타임이 안 줍니다.
날 무기.
일단은 선 5렙을 누가 찍는지 한번 슬쩍 보는 거예요. 아까 한번 우리가 킬 따고 이번에 밀렸잖아. 원래는 선 6렙이었는데 킨드 역갱당해서 죽었으니까 5렙 먼저 찍는 거 봐봐요. 이게 6렙 설계하는 거야. 항상 제가 레벨 먼저 찍는 거 이점 가지라고 했죠. 어? 근데 라칸이 먼저 5렙을 찍었네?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선 6렙인 거야. 이러면 이제 갱홍만 하는 거야. 저 미스포춘이 정화를 안 들었죠. 그럼 렐은 뭐가 돼요? Q플이 되죠. Q플. Q플 W 박으면 돼.
장미단이네.
그리고 타워 앞에서는 웬만해서 말에서 내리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타워 치기 좀 까다로울 거야. 왜냐면 나는 말 타고서 엎어치기 하면 되거든. 보호막 쉴드도 받을 수 있고요. 이러면 이제 용 칠 수도 있어요. 위캠프 지금 와드 박았잖아. 근데 여기 둘 다 안 보이네? 그럼 이게 아래쪽이야. 아래쪽인데 상대방 보띠우도 안 보여? 그럼 웬만해서 용 치고 있을 가능성 높아요. 지금 전령턴이잖아요. 뻔한 거야. 지금 우리 그레이브즈는 그럼 욕먹는 소리 때문에 전령을 치겠죠? 그럼 bottom을 사려주는 거야. 어? 근데 킨드가 전령도 막으러 가네? 그럼 이거 라인 밀고서 나도 도와주러 가. 싸움 나면 누가 이겨요? 웬만해서 우리가 이기는 거야. 얘네 bottom 주도권 없잖아? 미니언 빨로? 미드 가서 도와주고 올라가는 척 해줘야 돼. 그래야지 상대방이 압박받거든요? 이거 전령 우리가 무조건 먹어야 되는 전령이야. 왜? 우리 용 뺏겼잖아.
길게. 일단 미드 라인 긁으면서 가죠. 우리가 bottom 라인을 버리고 왔기 때문에 미드 라인을 긁으면서 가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야지 수지타산이 맞잖아.
학살 중입니다.
bottom 라인 손해보는 만큼 미드 라인 이득 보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미해분 이래서 좋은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국에 와가지고 이득 받네요. 오른 잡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를 봐주지 마.
이게 렐이 그리고 좋은 점이 뭐냐면 얘가 정글 캐릭으로 만들려고 하다가 이게 스킬 데미지가 몬스터에 너무 많이 들어가. 그래서 정글 먹을 때 도와주세요. 항상 오브젝트 먹을 때. 잘못 만들었어 캐릭터. 블리츠랑 똑같아. 블리츠 W랑 똑같거든요.
서둘러.
아니 서포터가 무슨 jungling이 빠르네?
때리는 건 필살기라고. 내 앞길을 막으면 죽음뿐이지.
말이 되냐? 오브젝트 먹을 때 개빠름. 천천히 풀 콤보.
누구도 마음에
원래 싸울 생각 없었죠. 전령을 먹었기 때문에 우리는 돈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집 가고 싶어 하는데 얘가 싸움을 건 게 잘못인 거예요. 얘는 무조건 쿨감신. 왜 쿨감신이에요? W 궁극기가 너무 사기예요. 그래서 제가 우통을 찍고 쿨감신으로 이제 플래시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플래시 시간 줄이면 언제든지 빠르게 빠르게 이니시 가능한 거지. 얘는 플래시를 아끼면 안 돼. 한타 할 때마다. 우통으로 뭐 킬각제도 될 수 있고요.
용서하라고? 하지 마.
그리고 말에서 내리고 타는 거가 엄청 중요해요. 내리면 이동속도 느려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스킬 가속 쿨감이 얘한테 생명력이야, 생명력. 일단 말에서 내려요. 이 친구가 지금 플래시 있거든요. 플래시 있는 애들은 웬만해서 WR을 갈기든가 아니면 말에서 내린 상태에서 E 쓰면서 W 타고 엎어치기 하는 거야. 지금 미드는 그냥 받으면 되죠. 상대방 전령 없지.
인간이 내게 한 말인데?
우리 전령 우리가 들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압박 줘요. 나도 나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다. 어? 우리 원딜도 집 가고 미드도 집 가? 그럼 나도 집 가 그냥. 한번 접는 거예요. 이때 집 안 가면은 어떻게 되냐면 다음 시야 뚫기가 어려워요.
사람들을 배신하는 규칙을
근데 상대방은 제가 집 간지 안 간지 모르죠. 여기에 표식 떴으니까 슬쩍 들리면서 지금 전령 턴이거든? 전령 써야 되니까 그레이브즈랑 이제 같이 다니면서 전령을 풀 수 있게 도와주도록 하죠.
내 앞길을 막으면 처참한
그리고 E 쓰고 평타 치면 E가 터지는데 Q를 써도 E 패시브가 터져요. 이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진짜 좋아. 야소는 탱이거든? 무조건 킨드레드 노려줘. 킨드. 야소 탱이잖아. 얼건 같잖아, 얼건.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그래, 이 바보야. 내 핑을 찍고 있어, 로랄못이. 아까 야소 템 봤죠? 쇠살수 죽기 들고 있던 거. 방금 보면은 렐 기본 콤보가 WRQ야. WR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Q가 100%야, 웬만해서. 왜 그런 거야? 상대방 캐릭터가 내 중심적으로 모이거든. Q 맞추기가 쉬워져요.
적을 처치.
아직 그 라칸 카운터인 느낌이 잘 안 나오고 있긴 하거든? 나중에 이제 한타 파괴력이나 라인전 순수 2대2도 못 이기고 한타력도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턴 접어야죠. 미드에서 킨드 먹고 용도 공짜로 먹었잖아? 공짜를 두 개나 먹었네? 그럼 귀향. 얘는 무조건 웬만해서 저녁 갑주. 상대방 카서스 블라디 있는 거 아니면 저녁 갑주 가는 거예요. 이코어는 자유. 킨드레드 있네? 킨드레드 상대로 제가 뭐가 좋다고 그랬죠? 구원. 구원이 좋아. 그래서 이코어 구원 가면 돼요. 킨드 궁 터지는 거 위에다가 구원 쓰면 돼요. 지금부터는 mid 라인 swap 단계죠. mid 선push하고 도와주면 되는데 이 렐은 좀 자유야. mid 선push 도와줘도 되고 정글 이용해서 먼저 합류해가지고 사이드 잘라도 좋아요. 이 이동 속도가 말이 안 돼. 나는 분명히 저녁 갑주를 가고 있거든?
철마술이라고 해.
근데 슈레릴리아가 공짜야.
금속으로 부리는 마법이지.
봐봐. 둘이 같이 버프 받으면서 이동하잖아요? 그럼 상대방이 템포를 못 따라와. 이쿨 돌 때마다 계속 써줘. mana도 별로 안 달고 상대방 정신 못 차려. 우리가 템포 더 빨라. bottom 주도권도 우리 거야. 야스오는 레넥톤한테 원래 카운터거든요? 그래서 계속 밀려나자.
사람을 믿으려면
점화 걸어줘. 그리고 킨드 궁 끝날 때쯤에 Q.
날 도와줘. 인정할
정신 못 차리죠?
예단은 날 무기로 만들어.
야스오 딜러 노려줘야 돼 항상. 딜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Q 쓰고 W. Q가 stun이기 때문에 Q를 쓰고 W 박으면 돼요. 가까이 있을 때는. 그리고 E가 범위 스플래시 데미지라서 E 쓰고 라인 미는 속도 빠르니까 항상 라인 밀 때 최대한 뭉쳐있는 쪽에다 쓰세요.
기다리는 건 질색이라고.
뭉쳐있는 쪽. 이게 렐이 오브젝트 먹는 속도 빠르지, 라인 미는 속도 빠르지, 기동력 사기지, 한타 파괴력 좋지. 사실 라인전용으로 뽑는 게 아니라 너무 그 체급이 좋아서 라인전도 이기고 한타도 사기인 거야. 그래서 만약에 상대방이 렐 카운터로 뭐 잔나, 알리스타 이런 거 뽑았다? 그러면 라인전 반반만 가면 돼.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안 박으면 돼요 그냥. 그리고 한타가. 그럼 한타 렐이 무조건 좋아요. 사실 라칸은 카운터가 없어.
사람들이 거짓말을
근데 유일하게 렐한테 승률이 안 나와요. 그래서 라칸 상대로 렐 하시면 돼요. 안 할 거면 밴해.
망할 지금이야.
근데 이제 저 티어 분들은 지금 렐이 얼마나 사기인지 모르거든. 봐봐, 한타 파괴력 보여? 말이 안 돼. 이길 수가 없어 상대방은. 어떻게 이길 거야. W, R 모이잖아? 거기다 Q 쓰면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인 미는 속도 완전 빨라. 정글 캐릭터로 만들려고 했으니까. 정글 몬스터 leash도 빨라. 기동력 빨라. 한타력 좋아. 라인전 안 돼. 오케이 이기. 지금 사기야. 그래서 얘네가 이제 마지막 용이라고 생각하고 용 세워보죠. 렐은 숨어있는 것도 좋아. 어차피 딜러만 노리면 되는 거니까. 플래시 있을 때는 말에서 내리는 게 좋아.
날려버릴 테니.
랄라룰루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봐봐요. 어떻게 되는지 봐봐.
취직 성공했습니다.
야스오 Q 피해주고.
축하해주세요.
그냥 얘 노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지고 저한테 어그로 다 끌렸죠. 미스포츈 궁만 끊어줘도 한타 이겨. 원래는 다 박으려고 그랬는데 우리 카이사가 그 오는 시간이 걸려서 제가 한타 대박을 내도 호응이 안 돼서 그냥 끊는 게 나았어 방금은. 그리고 이 렐은 초시계가 진짜 맛있어요. 1코어 뜨고 나서는 초시계 살 수 있으면 한 번씩 사세요. 무조건 쓰고 파는 거야. 얘네가 이제 용을 챙기겠죠. 용 안 챙기네. 그럼 일단 미드 라인부터 미세요. 항상 라인 밀면 또 못 나오거든. 봐봐요. 이렇게 가운데 거 라인 푸시 빠르죠 생각보다. 조금 서포터 치고 진짜 빠른 거야 이거. 원래 이거보다 더 빨랐어요. 너프 먹은 거야. 용한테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세요. 이게 너프 먹은 데미지거든? 그래도 좋아요. 바론 버프니까 바론 버프일 때는 정글 쪽 말고 라인 쪽으로. 우리가 용을 먹었는데 상대방 킨드레드가 안 보이네? 그럼 반대편에서 낚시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쪽에 조심해야 돼. 그레이브즈 항상 라인 타고 와야 돼. 그래서 포기하고 내려왔죠 킨드레드가. 항상 라인 타. 라인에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돼. 바론 버프일 때 사람들이 맨날 실수하는 거, 정글 쪽에서 싸우기. 그냥 여기 라인에서 가만히 있으면은 못 들어와요. 타워 갈가 먹히면서.
날 무기로 만들어. 그래.
또 쓰고 W 타워 푸시면 되죠. 킨드가 bottom 같기 때문에 위에는 동수 싸움 되죠. 근데 이제 플래시를 어디다 쓰는 게 제일 좋냐? 오브젝트 싸움 할 때마다 써주면 좋아요. 어? bottom 3명? top 타워 공짜. 레넥톤은 죽든가 빼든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밀어줘야 돼. 그래서 보면은 라인으로 하는 거 보이죠? 타워 두 개 부셨네? 챔피언 하나 주고. 그럼 얘네 급해서 이제 5대4 하고 싶어서 달려올 거란 말이야? 근데 야스오가 bottom이네? 싸우자. 4대4다. 네, R, W, R 하고 Q. 내가 위험하다, 주냐. 킨드레드 노리면 되죠? 딜러 누구였어? 킨드레드. 점마 걸어주고. 저는 이거 끝나고 조냐 쓰면 되잖아요. 조냐. 조냐 쓸 필요도 없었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딜러 노리면 돼, 딜러. 항상 렐은 딜러만 노리면 돼요. 지켜주는 캐릭터 아니야. 근데 딜러를 노리잖아? 그 묶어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엄청 좋아요. 이러고 끝난 거야. 렐이 사기인 걸 알겠지? 탱, 기동력 다들. 슈렐리아 있지. 라인전 세지. 갱홍 너무 사기지. 한타 파괴력 좋지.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